솔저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페셜 솔저. 오늘은 처음으로 스페셜 솔저를 찍어봅니다.
네, 저번에 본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 뭐지?
영 점 십삼 점 영, 영.
아니 그 뭐지? 저희가 그거 다른 다른 방송 이름 뭐였더라?
영 점 십사 점 영 뭐라 뭐라.
아닌데 그, 그 있잖아요.
영 점 십사 점 영 그거 가르쳐주는 것밖에 안 했어요, 저희.
아닌데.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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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스페셜 솔저.
그리고 저 다른 방송 그쪽에서 해봤잖아요.
네, 다른 데서죠.
네, 근데 그 이름 뭐였죠?
에스케이엘에프
네.
안녕하세요.
일단 그 저번에 찍어본 사람들은 뭐 크리스마스 생전 그런 거 볼 수 있을 텐데 이제 없어졌죠?
네. 아니, 있죠.
네?
진년 춘이라 치면 나오죠.
네, 진연.
춘년, 진년이라 쳐도 되고요.
네. 그걸 눌러서 구독해주시면 대표적이에요.
우와! 적팀이 없다!
네?
적팀이 없다. <laughs> 우리끼리 싸울까요?
우리끼리 싸운다!
뭐야? 나는 안 된다! 덤벼라! 아, 사람이었구나. 아이씨.
아니, 우리 팀은 네 명인데 왜? 어. 게임은 진행이 안 되는데?
일단 저희끼리 싸우죠.
응. 그,
죽으십니다! 당신 아웃인 거 알죠?
네? 아니에요, 다.
처음부터, 아니, 아니죠. 어, 제가 한 세트를 다 썼는데, 제가 한 세트를 다 썼는데,
제가 A급으로 많이 쌌는데.
님은 안 썼잖아요. 저는 버튼입니다.
잠시만요, 타임입니다.
샷건! 야, 샷건이다. 죽이자.
와, A급 총이다. 죽이자.
안 돼, 부아! 나 죽었습니다.
왜요?
님이 저 썼잖아요.
와, 시샨놀이. 저 나갑시다. 나가지 마세요.
네, 초가 남았습니다.
네. 안 그럼 이거, 아니, 아무도 없는데 일 분, 그 일 분 동안 기다리래 나가면. 맞죠? 그렇죠. 아예 이상해. 아, 이상해. 사다리 타셨어요? 똥꼬 지르려는데 이상해.
아, 변태야! 야, 이
아이고, 지르고!
와, 이 변태다.
아유, 님도 더 변태. 님!
야, 너 죽고 싶냐?
이번 판에 왜 이렇게.
아, 아, 얘 또 내 똥 공격. 아, 변태!
더 변태.
이름이 더 변태.
어. 우와!
와!
어.
어, 오예! 나 두 개 다 쏜 거야.
어. <laughs>
네, 저, 님 들어오세요.
오, 오, 님 방장, 오.
랄랄라. 이 대일 이 사람도 이제 나갈 것 같아. 어, 나갔다.
어, 어. 우리끼리 싸우죠?
와, 우리 끼싸!
아, 죽이죠.
얘 진짜 어떡해요?
아, 왜 이렇게, 이거.
나간다! 헛! 일 분 동안 기다리자!
나도 나간다! 어, 어. 나는, 나는 할 수 있죠?
왜요?
잘 보시죠. 잘 보시죠. 맞죠?
이게 뭐죠?
뜨뜨.
님 위에 문자가 뜰 겁니다.
누아, 코골이 안물. 어. 분 가보자.
아니요.
바보라고 쳤어요. 눈 아니고요? 아니죠?
네. <laughs> 이 게임 끝나면 전 죽었. 아니, 이거 죽다니. 아, 나 A급, S급 언제 가지는데.
블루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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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트, 게이트 팔 연속.
님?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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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다이아 얻게 해줄게요. 다이아 얻게 해줄게요. 다이아 얻게 해줄게요.
오,
님이 했는지 안 했는지 일단 봅시다.
봅시다. 아, 봅시다. 아우! 저는 루비 여덟 개가 필요합니다.
제가 그걸 해줄게요. 롤롤.
내가 제가 닉네임을 바꿀 거예요. 화이트 탱크, 아니 블랙 탱크.
님 일단 이거 안 한 게 있는 것 같은데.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보세요, 좀 보세요.
거의 다 왔어요. 아, 했네요. 앱 추천하기랑 구독이랑. 니, 저희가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
네.
님, 어, 잠시만. 앱 추천하기랑 유튜브 구, 어, 유튜브에 스페셜에서 구독이랑 좋아요 하나 눌러주시면 됩니다.
알아요, 했어요. 아, S가 샬라 샬라 샬라. 상사, 상사오, 상사오, 상사.
아, 나도 이거 해버렸다. 새로 만들어 보고 싶다.
만드세요.
님도 새로 만들어 볼까요? 한번.
지었다 그래 하지만.
잠시만, 그럼 이거.
님 일단 들어가죠. 일단 들어가죠. 시간이 없는데. 오 분 지났습니다.
네, 그럼 지금 빨리 이거 지워하겠습니다. 네.
어.
기다리세요. 잠깐 멈춰. 네, 그럼 저희가 이거 학을 탈 때까지
잠깐만 멈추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